명주 오대산의 보질도 태자 전기 편 시작하겠습니다. 삼국유사 제3권 탑상 제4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명주는 옛날 하서부이다. 신라 정신왕 애태자 보질도 태자 보천을 말없는 동생 효명 태자와 함께 하서부 의세현 각간 의집에 이르러 하룻밤을 묵었다. 그리고 다음날 큰 고개를 넘어 각자 1000명을 거느리고 성호평에 이르러 며칠을 놀다가 태화 원년 서기 648 8월 5일에 형제가 함께 오대산에 들어가 숨었다. 호위하던 사람들이 찾지 못하고 모두들 서울로 돌아갔다. 형태자는 오대산 중대 남쪽 아래 진여원터 아래 산끝에 푸른 연꽃이 핀 것을 보고 그곳에 풀로 암자를 짓고 살았고, 동생 효명도 북대 남쪽 산끝에 푸른 연꽃이 핀 것을 보고 역시 풀로 암자를 짓고 살았다. 두 형제는 예불과 염불로 수행하면서 다섯 대에 나아가 공경히 예배를 드렸다. 청색 방향인 동대의 보름달 모양의 산에는 관음보살의 진신 일만이 늘 있었고, 적색 방향인 남대의 기린산에는 팔대보살을 우두머리로 한 일만의 지장보살이 늘 있었다. 백색 방향인 서대의 장령산에는 무량수여래를 우두머리로 한 일만 대세지보살이 늘 있었고, 흑색 방향인 북대의 상황산에는 석가여래를 우두머리로 한 500대 아라한이 늘 있었다. 그리고 황색 방향인 중대의 풍로산 은지로산이라고도 하는데 이곳에 비로자나불을 우두머리로 한 일만의 문수보살이 늘 있었다. 그리고 진여원에는 문수보살이 매일 새벽에 36가지 형상으로 변화하여 나타났다. 36가지 형상은 대산호만진신에 보인다. 두 태자는 함께 예배하고 매일 이른 아침에 골짜기에 물을 길어서 차를 다려 일만 진신의 문수보살에게 공양하였다. 정신왕의 태자이자 동생인 부군 이신라의 서울에서 왕위를 다투다가 죽임을 당하자 나라 사람들은 4명의 장군을 보내어 이들 태자를 찾았다. 그들은 오대산에 이르러 효명태자 앞에서 만세를 불렀다. 그러자 곧바로 오색구름이 오대산에서부터 신라 서울까지 뻗쳐 7일 밤낮 동안 광채가 났다. 나라 사람들은 그 빛을 찾아 오대산에 이르러 두 태자를 모시고 서울로 돌아가려고 하였다. 그러나 보질도 태자는 울면서 돌아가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효명태자를 모시고 돌아가 왕위에 오르게 하였다. 왕위에 오른 지 10여 년인 신룡 원년 서기 705 3월 8일에 비로소 진여원을 세웠다고 한다. 보질도 태자는 늘 골짜기에 신령한 물을 마셨다. 그리하여 육신이 허공으로 올라가 유사강에 이르러 울진대곡에 장천굴에 들어가 수도하였다. 그 후 다시 오대산 신성굴로 돌아와 50년 동안이나 수도하였다고 한다. 오대산은 바로 백두산의 큰 줄기인데 5개의 대 각각에는 항상 진신이 머물러 있다고 한다. 이상 삼국유사에 실린 내용이다. 신라 정신왕은 보천과 효명 두 태자의 아버지로 기록되어 있는데 신라의 몇 대 어느 왕인지 분명하지 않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